박현경 기자의 인사이드 아메리카.
네, 엘에이시가 팬데믹 기간 동안에 실시해왔던 퇴거 및 임대료 인상 금지 조치를 올해 말로 완료할 예정입니다. 결국 내년부터는 렌트비를 체불할 경우 강제 퇴거가 가능해지고 내후년에는 렌트비 인상도 가능해진다는 소식인데요. 또 엘에이와 글렌데일 지역에서 노인에게 접근해 주의를 산만하게 만든 뒤에 주얼리 등 금품을 소매치기 하는 범죄가 급증하고 있다고 경찰이 경고하고 나섰습니다. 박현경 기자.
네, 안녕하십니까.
이 엘에이시에서 코로나십구 팬데믹에 의해 시행됐던 퇴거 예방과 렌트비 인상 금지 조치가 곧 끝날 것으로 보이죠?
네, 엘에이시는 팬데믹 기간 전국에서 가장 강하고 또 가장 긴 세입자 보호 조치를 시행해왔는데요.
네.
건물주가 이천이십삼 년, 그러니까 내년부터는 아무리 코로나십구와 관련된 환경 때문에 타격을 입었다 하더라도 렌트비를 내지 않는 세입자들을 퇴거하는 게 다시 허용될 전망입니다. 이 같은 내용은 엘에이시 주택국이 지난주 발표한 방안에 담겼다고 엘에이타임스가 오늘 아침 보도했습니다. 또 엘에이시에는 약 사분의 삼 아파트들이 천구백칠십팔 년 시월 이전에 건설돼서 렌트 컨트롤 규정이 있는데요.
네.
이 방안에 따르면 렌트 컨트롤 규정이 있는 아파트에 거주하는 세입자들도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는 다시 렌트비 인상이 가능해집니다.
음.
그리고 이번 방안이 담긴 보고서에서는 조치를 완료하려는 이유도 함께 설명을 했다고 하는데요. 어떤 내용입니까?
네, 보고서는 우리는 이제 뉴 노멀로 회복되는 상황이라는 점 밝혔습니다.
예.
이에 따라 엘에이시는 건물주와 세입자들에게 현재 렌트비 그리고 밀린 렌트비를 언제 다시 지불해야 하는지와 또 임시 퇴거 제한 조치가 해제되는지 반드시 그 타임라인을 제공해야만 한다고 보고서는 설명했습니다.
음.
엘에이시 의회에서 이게 통과되면 이미 세입자 보호 조치를 끝낸 캘리포니아주 그리고 다른 전국 도시들과 같은 선상에 서게 되는 겁니다. 기억하시겠습니다만 팬데믹이 시작된 이천이십 년 봄에 코로나십구로 경제적 타격 입은 주민들이 인상된 렌트비를 감당하지 못하고 렌트비를 이제 못 내서 쫓겨나게 되면 노숙자가 대폭 늘어날 수밖에 없는데, 그럼 오히려 그 바이러스가 확산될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면서 이 세입자 보호 조치 규정이 시행돼 왔습니다.
네.
사실 미국 전체로 이렇게 볼 때 엘에이시에서의 이 퇴거 유예 조치가 사실 가장 오래 지금 실시가 되어 온 그런 도시 아닙니까?
맞습니다. 네.
다른 데는 이미 다, 다 저, 이, 저 뭡니까? 캔슬이 됐거든요.
맞습니다.
이 팬데믹 기간 동안에 힘들어진 주민들이 많았다고는 하지만 이천이십 년부터 지금까지 꽤 오랜 기간 지금 실행이 되어 온 거예요.
네, 엘에이시의 퇴거와 렌트비 인상 금지 둘 다 기간에 있어서도 그렇고 정도에 있어서도 그렇고 꽤 이례적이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.
이번에 방안이 처리된다고 해도 렌트 컨트롤 규정이 있는 아파트 세입자들은요, 이천이십사 년부터 다시 렌트비 인상이 이루어지는 거니까 거의 지금까지 보면 사 년 가까이 렌트비가 오르지 않는 것이고요.
네. 음.
그리고 팬데믹 기간 렌트비 내지 못하고 밀린 세입자들도 렌트비 갚기까지 내년 팔월까지는 시간적 여유가 있다는 지적입니다.
네.
그래서 엘에이 아파트협회 댄 유켈슨 회장은 엘에이시 규정은 다른 어느 지역과 비교를 해봐도 훨씬 더 안 좋았다고 평가합니다.
음.
유켈슨 회장은 많은 건물주들이 어, 지금까지 밀린 그 렌트비를 다시 받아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점 언급했습니다. 그리고 그런 와중에 최근 몇 년간 엘에이시의 높아진 수수료 그리고 인플레이션에 따라 치솟은 그런 유지 비용 같은 건 다 내야 했기 때문에 건물주로선 또 어려움이 상당했다고 토로하는데요.
네, 네. 그랬을 거예요.
그래서 불공평한 그런 규정이었다라고 하면서 마침내 제안이 완료되는 움직임 보이는데 안도감을 나타냈습니다.
음.
네, 또 반면에 또 세입자를 옹호하는 활동가들은 또 우려의 목소리를 내고 있잖아요.
네, 그렇습니다. 세입자들을 옹호하는 측은 그동안 퇴거를 금지하고 재정적 도움을 주는가 하면 그 밖에 또 다른 관련 규정들로 인해서 엘에이 카운티 법원에 퇴거 관련 소송이 급격하게 줄어들었다고 밝히면서 정부가 나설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
음, 네.
그러면서 세입자들을 보호하는 규정이 코로나십구 규정이 다 만료되기 전에, 어, 더 많은 그런 영구적인 세입자 보호 정책들을 시행해서 그동안 규정의 그 영향을 받아온 세입자들 같은 경우에는 공백이 생겨나지 않도록 좀 조치를 피-, 어, 취해야 할 필요가 있다는 입장 나타내고 있습니다.
음, 음. 음, 음.
물론 긴급하게 시행되어 온 이런 조치가 영구히, 영원히 지속될 수 없다는 건 우리도 잘 알고 있지만 팬데믹 이전 수준으로 다시 되돌아가선 안 된다면서 만약 그렇게 된다면 상황이 더 악화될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.
네.
음.